이렇게 너무너무 아이들을 잘 지도해 주시고 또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 볼 때 어, 교육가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보람되고 이 동네에 정말 전 세계를 향해서 크게 성장하는 우리 아이들이 다 되기를 뒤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또 힘 나누도록 돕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비가 오고 장마가 지는 가운데서도 이렇게 성장하는 이 너무나 귀한 다음 세대 대한민국의 꿈나무들 또 지도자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이 아이들을 위해서 뒤에서 뒷바라지 하시는 어머니 아버지들 항상 건강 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주님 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Joy piano 학원 이름 그대로 여기 오는 자마다 기쁨이 넘치고 이 시대를 향해서 크게 쓰임받는 세계적인 지도자들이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돌아오는 발걸음도 함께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